오늘은 콩콩이네 부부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너무 추워요.
콩콩이부부 새해의 첫 스케줄은 달맘 회갑잔치를 하러 떠납니다. 그럼 달맘 회갑잔치 하러 고고고!
고고고.
자, 진짜로 이제 회갑잔치 하러 떠납니다. 인사하세요. 숨어있는 사람.
운전하는데 운전하는데 진짜 짐벌이 없이.
반가워. 이민년이야.
나 이거 백.
드디어 회갑잔치 하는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엘씨티 호텔입니다. 엘씨티 호텔 육십사 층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신발장이 엄청 크네요. 신발장 다음에는 복도가 왼쪽 오른쪽 이렇게 갈라서서 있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세탁기가 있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큰 방이 있습니다. 와, 뷰 너무 좋아요. 햇살 가득하네요. 이렇게 침대가 있고요. 이렇게 또 걸어가면 화장대가 있습니다. 화장대 옆에는 드레스룸이 아주 크게 있고요. 스타일러도 있습니다. 그리고 와, 화장실 너무 멋지죠? 너무 풍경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변기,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샤워하는 곳, 이렇게 안방이 이루어져 있네요. 여기는 주방입니다. 집사 삼, 달콩이 오빠가 열심히 요리할 곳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햇살이 너무 좋은 거실 뷰입니다. 벌써 달맘을 앉아서 감상 중이네요. 그 다음 오른쪽으로 가면 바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옆으로 가면 다로가 사용할 방입니다. 여기도 풍경이 아주 멋지네요. 여기는 방 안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 콩콩이 부부가 지낼 방입니다. 동영상이 너무 빨리 지나가죠. 엘씨티 호텔 육십사 층 한번 사진으로 천천히 구독자분들 구경하세요.
도착하고 좀 쉬니 이제 노을도 지는 시간이라 이제 달맘의 회갑잔치를 준비합니다. 제일 먼저 현수막을 한번 달아볼까요?
그래도 그래도 나온다 나한테는. 아, 테이프 좀 더 많이 쳐야겠다.
테이프 길게.
네.
테이프 근데 얼마 없는디?
아, 적당히 길게요.
한 바퀴 없 없을 것 같은데.
주문한 케이터링 음식도 세팅을 합니다. 달콩이와 달오는 케이터링 음식을 준비하고 알콩이는 열심히 무거운 식탁을 옮기고 있습니다. 영차, 영차! 배고픈 시간이라서 우리는 먹으면서 회갑잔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죠? 우리는 효자 효녀입니다. 예쁘게 세팅을 하고 비지엠도 멋진 걸로 깔아줍니다.
재벌도 피할 수가 없는 테니스 공.
음. 테이프 안 나와요. 여기 안 나와요.
<laughs>
앉아봐 좀 거기 가서.
자, 앉아볼까?
어.
여기, 여기 앞자리에 앉아보면 되겠지?
음.
재벌도 피할 수 없는 테니스 공.
음, 잘 나온다. 오, 잘 나온다.
됐어?
어. 뒷자리 뒷자리도 앉아봐.
뒷자리에 앉아볼까?
어.
이쪽 편 괜찮아?
형님 앞, 형님 앞.
오빠 여기 앉아봐.
어. 엄마가 왼쪽에 앉고.
어, 엄마가 여기 앉을 거거든?
음.
아유, 허리야. 아유.
그리고 형님이 이쪽에 한번 앉아보세요. 가려지는지 안 가려지는지 보게.
뭘?
의자 땡겨. 아, 땡겨, 땡겨.
아, 되게 안 되게 안 되게.
나오라 나.
아니, 나오라고.
어, 자기가 앞에 앉아봐 여기.
내가 앞에 앉아볼까?
어, 됐어 됐어. 구도 좋아.
아, 나, 남는, 남는 거 사진뿐이.
오케이 오케이. 끝. 끝.
자, 엄마 나오세요.
자, 오늘의 주인공 나와주세요.
자, 시작! 환갑 축하합니다. 환갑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환갑 축하합니다. 자, 여기 앉으시고
자, 엄마 자리 여기고요.
앉아라 앉아. 아,
사진 찍을까요?
아, 사진 찍어야지, 우리 같이 다.
어, 사진, 사진 찍자. 어.
인터뷰 한 말씀 해주세요.
음, 아들, 딸, 사위 너무너무 고마워. 항상 건강하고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
자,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자, 신세계 백화점에서 사온 따끈한 코트.
코트 감사합니다.
아, 한복과 코트의 조합입니다. <laughs> 아,
박수!
아, 내가
잘할게. 잘할게.
자, 다음 사위가 준비한 꽃다발.
어. 오, 감사합니다.
자, 꽃 바구니입니다. 꽃처럼 예쁘게 꽃길만 걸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영원한 꽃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우리 새치 마음, 마음을 담은 카드.
꽃길입니다. 네, 카드.
돈 봉, 돈 봉투 아니대.
카드, 어, 카드, 카드입니다.
카드 돼. 돈, 돈 봉투 아니대.
돈 아닙니다.
아,
<laughs>
카드입니다.
감사합니다.
자또, 자또 선생님 말투 또 쓰네. <laughs>
자, 환갑 축하드려요.
그래, 나쁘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한다.
이제 진짜 진짜 포토타임입니다. 열심히 사진을 찍은 달맘과 달맘 패밀리입니다. 이제 촛불을 불어볼까요?
아,
환갑 축하합니다. 환갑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환갑 축하합니다. 오, 축하해주세요.
우는
마지막은 웃어야지.
그지?
하트를 좀 잘못 그렸다.
아니, 아주 잘 그렸습니다.
<laughs>
이것은 우리가 회갑잔치를 준비할 때 달맘이 자식들에게 써준 편지입니다. 파티가 끝나고 설거지를 하고 있는 다로입니다. 파티 정리를 하고 우리는 해운대 바다를 걸으러 나왔습니다. 운전한다고 고생한 알콩이는 지금 숙소에서 자고 있답니다. 자, 바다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다 좋아요?
너무 좋아요.
다리를 왜 꼬았어요?
멋있게 보이라고요.
<laughs> 여유롭게 산책을 하고 다시 숙소로 갑니다. 잠에서 깬 알콩이와 함께 티비 시청을 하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